오늘 우리는 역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Today we are making history because Donut Battery is the world's first solid-state battery in production vehicles shipping to customers.
도넛 배터리는 고객에게 출고되는 양산 차량에 적용된 세계 최초의 전고체 배터리이기 때문입니다.
도넛 랩의 전고체 배터리를 둘러싼 회의론은 부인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충분히 타당하다. 도넛 랩 CEO 마르코 레흐티메키에 따르면 kg당 400Wh의 에너지 밀도, 5분 만에 완전 충전, 최대 100년에 달하는 수명과 10만 회의 충방전 사이클, 극한 온도에 대한 내성, 그리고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낮은 비용이라는 주장은 배터리 연구에서 확립된 과학적 한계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으로 보인다. 배터리 기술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러한 이상적인 배터리가 존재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며, 특히 사이클 안정성, 무게의 산업 규모 생산과 관련된 잘 알려진 제약을 고려할 때 이를 재현하고 대량 생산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다는 점을 알 수 있다.
Donut Lab is presenting a no-compromise, all solid-state battery.
도넛 랩은 어떠한 타협도 없는 완전한 전고체 배터리를 선보이고 있다. 하이브리드도 중고체도 전고체에 가까운 수준도 아닌 말 그대로 완전한 전고체 배터리다.
Not hybrid, not semi-solid, and not solid-state-ish, but all solid-state.
이는 배터리 팩 전자장치, 열 관리, 안전성을 모두 포함한 완전한 배터리 시스템으로 설계되었으며 대량 생산이 가능하도록 구축되었다.
Engineered as a complete battery system, pack, electronics, thermal, and safety, and built to scale.
그리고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도넛 랩은 자사 배터리가 희귀하거나 핵심적인 소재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훨씬 저렴하다고도 주장한다. 나아가 이 배터리가 세계 최초로 대량 생산되는 전고체 배터리가 될 것이라고까지 밝히고 있다. 듣기만 해도 완벽한 배터리처럼 들리지 않는가? 그러나 우리의 관점에서 볼 때 현 단계에서 이 기술을 완전히 일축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신중한 회의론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수 있다. 결국 이러한 배터리가 실제로 대량 생산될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연구 성과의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 결과가 우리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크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도넛 랩의 전고체 배터리는 과연 어떻게 대량 생산될 수 있을까? 그리고 아직은 젊고 비교적 검증되지 않은 배터리 브랜드인 도넛 랩을 우리는 정말로 신뢰할 수 있을까? 테슬라 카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 전고체 배터리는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에너지 저장 분야의 차세대 핵심 기술로 여겨져 왔다. 토요타, 삼성 CATL 등 주요 기업들의 막대한 투자에도 불구하고 상용 전고체 배터리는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대량 생산 단계에 도달하는 데 실패해왔다. 그 이유는 이미 잘 알려져 있다. 불안정한 고체 전해질, 취약한 계면 구조, 높은 전류 밀도에서 발생하는 dendrite 형성, 그리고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 생산 라인과 호환되지 않는 제조 공정 등이 그것이다. 이러한 배경을 고려할 때 도넛랩의 주장은 특히 소규모 인력으로 운영되는 신생 기업이며 공개된 기술 정보가 제한적이라는 점에서 더욱 이례적으로 보인다.
비판론자들은 에너지 밀도의 향상이 대개 대가를 수반한다는 점을 정확히 지적한다. 즉, 비용 증가, 사이클 수명 단축, 충전 속도 저하, 혹은 안전성 위험의 확대가 뒤따르기 마련이다. 그러나 도넛랩은 이러한 모든 단점을 동시에 제거했다고 주장하는데, 이는 많은 전문가들이 물리적으로 실현 불가능하다고 보는 조합이다. 심지어 마르코 레흐티메키 CEO 본인 역시 이 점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넛랩은 어떠한 타협도 없이 kg당 400Wh의 에너지 밀도를 달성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현재 시판 중인 최고 수준의 리튬이온 배터리, 프리미엄 전기차에 사용되는 배터리조차도 일반적으로 에너지 밀도는 약 175Wh부터 250Wh까지 머문다. 반면 도넛랩은 이보다 2배 이상 높은 에너지 밀도를 가진 전고체 배터리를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하는데, 이는 전 세계적으로 거의 어떤 배터리 기술도 달성하지 못한 수준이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전문가들은 이러한 주장이 지나치게 비현실적으로 들린다고 말하기 시작한다. 회의적인 시각은 전문가들만의 것이 아니다. 우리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들 역시 도넛랩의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 의구심을 드러내고 있다. 실제로 회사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영상들의 댓글을 살펴보면 CEO의 주장에 대해 명백히 믿지 않는 시청자들의 반응이 댓글란을 가득 채우고 있다. 게다가 다른 모든 혁신 기술과 마찬가지로 전고체 배터리 역시 잠재적인 문제에서 자유롭지 않다. 이를 대량 생산하는 과정은 겉보기만큼 결코 간단하지 않을 수 있다. 가장 큰 난제 중 하나는 대규모로 제조될 때 전고체 배터리 셀의 안정성과 유지 가능성이다. 대량 생산이 가능하려면 배터리는 실험실 내에 제한된 테스트 환경뿐만 아니라 고온, 변동하는 부하 등 각종 가혹한 조건에 노출되는 실제 사용 환경에서도 높은 안정성을 입증해야 한다. 증거는 이를 잘 보여준다. CES 현장에서는 작동하는 배터리가 전혀 전시되지 않았고 빈 배터리 케이스만 공개되었다. 또한 도넛 랩 CEO의 주장에 대해서는 과장되었다는 비판이 광범위하게 제기되고 있다. 그렇다면 이것은 역사상 가장 과대포장된 배터리 사기일까? 아니면 전고체 배터리 기술이 정말로 현실이 된 것일까? 독립적으로 검증된 충방전 곡선, 제3자 연구소의 검증 결과, 혹은 CES 현장에서 공개된 실제 작동 셀의 부재는 의구심을 더욱 증폭시켰다. 여기에 CATL 고위 임원의 공개적인 기술 부정 발언을 비롯한 고위급 비판까지 더해지면서 여러 요소가 서로 맞지 않는다는 인식을 한층 강화하고 있다. 비록 CES가 결정적인 기술적 검증을 제공하지는 못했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또 다른 요소를 보여주기는 했다. 바로 실제 적용 의지, 시스템 통합 준비 상태, 그리고 생태계 전반과의 정합성에 대한 증거다.
도넛 랩은 이 배터리를 2030년을 목표로 한 먼 미래의 프로토타입으로 제시하지 않았다. 대신 이미 실제 제품에 통합된 양산이 가능한 기술로 설명했다. 특히 버지 TS 프로 전기 오토바이가 도넛 랩의 전고체 배터리를 적용한 최초의 양산 차량으로 발표되었으며 연구실이 아닌 실제 고객에게 인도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러한 차이는 중요하다. 역사적으로 사기성이 있거나 순전히 추정에 불과한 배터리 기술은 개념 단계에 머무르는 경우가 많다. 실제 상용 제품에 통합되는 것을 회피하는 이유는 현실 환경에서의 적용이 성능상의 한계를 즉각적으로 드러내기 때문이다. 반면 도넛 랩은 자사 배터리를 상대적으로 위험이 낮고 통제가 가능한 차량 분야에 먼저 적용했는데, 이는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제조 가능한 기술이 취하는 전략적 선택과 일치한다. 도넛 랩의 전고체 배터리가 단기간 내에 제조 가능하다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가장 강력한 근거는 대형 전기차가 아니라 보다 소형 시스템에 있다. 전기 오토바이, 스쿠터, 드론, 로봇, 웨어러블 기기, 소형 모빌리티 플랫폼 등이 그 예다. 이러한 응용 분야들은 몇 가지 핵심적인 공통점을 지닌다. 첫째, 절대적인 에너지 요구량이 낮아 열 관리와 안정성 측면의 위험이 줄어든다. 둘째, 셀 크기가 작아 정밀한 공차를 요구하는 제조가 상대적으로 용이하다. 셋째, 배터리 팩 구조가 단순해 시스템 차원의 복잡성이 낮다. 마지막으로 개발과 개선을 위한 반복 주기가 짧아 실제 환경에서의 테스트와 고도화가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다. 배터리 공학에서 스케일 확대는 선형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3에서 10kWh 규모의 시스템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하던 기술이 80에서 100kWh로 확장될 경우 치명적인 실패로 이어질 수도 있다. 이러한 점에서 도넛 랩이 이륜차와 소형 플랫폼부터 시작하기로 한 결정은 신뢰할 만한 에너지 기술이 역사적으로 성숙해온 방식과 부합한다. 심지어 회의적인 시각을 가진 이들조차도 만약 해당 장치가 순수한 배터리라기보다는 하이브리드 전기정전 시스템이나 고도화된 커패시터 기반 구조에 더 가깝게 작동한다면 초고속 충전과 극단적으로 긴 사이클 수명에 대한 주장이 특히 소규모 적용 분야에서는 훨씬 더 현실성이 높아진다는 점을 인정하고 있다. 이 논쟁에서 흔히 나타나는 오해 중 하나는 대량 생산의 정의다. 대량 생산이란 처음부터 모든 적용 분야에 즉시 적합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니다. 실제로 리튬이온 배터리 역시 유사한 경로를 거쳤다. 소비자 전자기기에서 시작해 전동공구, 차량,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전력망 저장 장치로 확대되어 왔다. 도넛 랩은 중앙 집중식 기가팩토리 대신 소규모 생산 시설을 기반으로 한 모듈형 제조 방식을 공개적으로 설명해 왔다. 이는 자동차 규모의 배터리 팩에서는 비용 효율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할 수 있지만 소형 배터리 시스템을 분산 생산하는 데에는 적합한 구조다. 이러한 모델은 자동차급 배터리 공장에 수반되는 막대한 자본 리스크 없이도 초기 단계의 확장을 가능하게 한다.
중요한 점은 도넛랩의 현재 파트너십이 이러한 전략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는 것이다. 버게 모터사이클, 소형 모빌리티 플랫폼, 전동 트레일러 시스템 등은 물리 법칙을 우회하려는 지름길이 아니라 기술 검증을 향한 현실적이고 관리 가능한 단계에 해당한다. 그렇다고 해서 도넛랩의 기술이 당장 수백만 대의 승용 전기차에 적용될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는 아니다. 대형 전기차 적용에는 여전히 검증되지 않은 과제들이 따른다. 예를 들어 고부하 및 고속 충전 조건에서의 장기 열화, 심각한 충돌 상황에서의 안전성 검증, 연간 수십 기가와트시 규모에서의 비용 안정성, 그리고 자동차 산업 규모에 맞는 공급망의 탄력성 등이 그것이다. 역사는 분명히 보여준다. 설령 도넛랩의 배터리가 소형 시스템에서 주장대로 작동한다 하더라도 자동차 전반에 걸친 광범위한 적용이 현실화되기까지는 수년간의 테스트, 실패 분석, 그리고 반복적인 재설계 과정이 필요할 가능성이 크다. 이러한 맥락에서 회의론은 불신이 아니라 그에 상응하는 수준의 증거를 요구하는 태도로 이해되어야 한다. 현재까지 공개된 모든 정보를 종합해 볼 때 가장 설득력 있는 해석은 과장도 사기도 아닌 선별적 준비 상태라고 할 수 있다. 도넛랩은 특정 지표와 형식에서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실제로 능가하는 새로운 전고체 혹은 전고체에 인접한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개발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는 알려진 물리 법칙을 위반해야만 가능한 일이 아니다. 대규모에서는 비현실적이지만 소형 및 중형 규모에서는 충분히 실현 가능한 설계 공간을 효과적으로 활용했을 뿐일 수 있다. CES에서의 공개, 실제 제품의 통합, 그리고 소형 응용 분야를 우선적으로 겨냥한 전략을 볼 때 도넛랩은 실체 없는 기술을 판매하는 기업이라기보다는 통제된 산업적 검증을 시도하는 기업에 더 가깝게 행동하고 있다. 도넛랩의 배터리를 둘러싼 논의는 이제 진짜냐 가짜냐라는 이분법을 넘어설 필요가 있다. 보다 생산적인 질문은 이 기술이 어디에서 언제 작동할 수 있는가 하는 점이다. 현재까지의 증거는 소형 기기와 경량 차량을 대상으로 한 대량 생산이 충분히 가능하며 이미 진행 중일 가능성도 시사한다. 반면 대형 전기차로의 광범위한 적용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과제로 남아있으며 이를 위해서는 수년에 걸친 투명한 테스트와 독립적인 검증이 필요할 것이다. 만약 도넛랩이 성공한다면 그것은 물리 법칙을 무시했기 때문이 아니라 스케일의 중요성을 존중했기 때문일 것이다. 그리고 만약 실패한다면 그 실패 역시 야심찬 배터리 기술들이 늘 그래왔던 지점에서 발생할 것이다. 즉 실험실에서의 가능성을 산업적 현실로 전환하는 길고도 가혹한 과정 속에서 말이다. 현 시점에서 가장 합리적인 입장은 믿음이 아닌 증거에 기반한 신중한 낙관론이다. 그렇다면 전고체 배터리는 오늘날 배터리의 결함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가장 자주 제기되는 비판 중 하나는 도넛 랩이 CES에서 실제 배터리를 전시하지 않았고 대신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배터리 외형만을 공개했다는 점이다. 언뜻 보기에 이는 치명적인 문제처럼 보인다. 실제로 작동하는 프로토타입이 정당성을 입증하는 핵심 증거로 여겨지는 업계 특성상 실시간 충방전 시연의 부재는 자연스럽게 의심을 불러일으킨다. 그러나 이러한 관찰은 보다 신중하게 해석될 필요가 있다. 역설적으로 CES에서 공개된 배터리 모듈의 물리적 형태는 도넛 랩이 순수한 개념 단계가 아니라 실제로 제조 가능한 시스템을 다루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간접 증거 중 하나다. 전시된 모듈들은 추상적인 목업이나 예술적 렌더링이 아니었다. 표준화된 장착 포인트, 통합된 열 전달 경로, 기계적 하중을 견디도록 설계된 구조용 케이스, 그리고 차량 통합을 명확히 염두에 둔 인터페이스를 갖춘 완전히 산업화된 인클로저였다. 이러한 요소들은 추정적인 실험 실세를 위해 설계되는 특징들이 아니다. 이는 진동, 충격, 습기, 그리고 실제 운용 환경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견뎌야 하는 시스템에서 요구되는 요소들이다. 배터리 공학에서 패키징 설계는 보통 셀 구조를 따른다. 그 반대는 드물다. 도넛 랩이 기계적으로 완결된 차량 적용이 가능한 모듈 단계까지 진척했다는 사실은 내부의 전기화학 시스템이 이러한 후속 공학적 투자를 정당화할 만큼 충분히 안정적인 형태로 존재하고 있음을 강하게 시사한다. 비판론자들은 빈 껍데기가 아무것도 증명하지 못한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사기성 배터리 프로젝트들은 실제적인 기계 통합에 거의 투자하지 않는다. 파트너가 실제 장착을 시도하는 순간 즉각적인 검증에 노출되기 때문이다. 반면 도넛 랩은 이러한 모듈을 실제 차량, 특히 도로 주행을 전제로 한 전기 오토바이에 공개적으로 적용해왔다. 이는 만약 작동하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도저히 합리적이라고 보기 어려운 검증 경로를 스스로 만든 셈이다. 또 다른 핵심 논쟁은 해당 기술의 근본적인 성격에 관한 것이다. 도넛 랩은 자사 제품이 진정한 전고체 배터리인지 아니면 슈퍼커패시터나 하이브리드 장치의 일종인지에 대해 모호하다는 이유로 비판을 받아왔다. 이러한 모호함은 의도적인 혼란 조성으로 해석되기도 한다. 그러나 이는 산업 전반의 경직된 정의가 더 이상 새롭게 등장하는 하이브리드 구조를 충분히 포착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반영일 수도 있다. 성능 관점에서 볼 때 보고된 특성들, 극도로 빠른 충전 속도, 매우 긴 사이클 수명, 그리고 우수한 열적 내성, 은 기존의 리튬 메탈 기반 전고체 배터리와는 쉽게 양립하기 어렵다. 그러나 상당한 전기정전적 특성을 결합한 전기화학 저장 시스템과는 모순되지 않는다. 중요한 점은 이러한 시스템이 본질적으로 열등한 것이 아니라 단지 에너지 출력 스펙트럼의 다른 영역에 위치해 있다는 사실이다.
만약 도넛 랩의 기술이 커패시터와 유사한 메커니즘을 실제로 포함하고 있다면 이는 여러 논쟁적인 주장들을 동시에 설명해 줄 수 있다. 즉, 치명적인 열화 없이 고속 충전이 가능한 이유, 비정상적으로 긴 사이클 수명을 갖는 이유, 그리고 넓은 온도 범위에서도 성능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이유다. 동시에 매우 큰 에너지 용량으로 확장하는데 아직 해결되지 않은 과제가 남아있는 이유 역시 설명할 수 있다. 이는 어떠한 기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이 기술이 기존의 분류체계에 깔끔하게 들어맞지 않을 수 있음을 시사한다. 에너지 밀도를 둘러싼 논쟁, 즉 킬로그램당 400Wh라는 주장과 CES에서 제시된 350Wh 수치의 차이는 도넛 랩의 주장이 일관되지 않다는 근거로 사용되어 왔다. 이러한 차이가 존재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초기 상용화 단계에서는 드문 일이 아니다. 에너지 밀도 수치는 셀 단위, 모듈 단위, 시스템 단위 중 어디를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안전성, 내구성, 제조 가능성을 개선하는 반복 설계 과정 속에서 변동되기도 한다. 더 중요한 점은 에너지 밀도 하나만으로는 소형 차량에서의 상업적 타당성이 결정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오토바이와 소형 모빌리티 플랫폼에서는 승용차에 비해 부피 및 중량 제약이 훨씬 완화되어 있다. 자동차용으로는 최적이 아닌 배터리라도 경량 시스템에서는 성능 면에서 큰 도약을 의미할 수 있다. 베르게 오토바이의 적용 사례는 이를 명확히 보여준다. 사용 가능한 에너지 밀도가 다소만 개선되더라도 여기에 빠른 충전과 낮은 열화 특성이 결합되면 이륜차 사용자 경험은 극적으로 달라질 수 있다. 가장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의문 중 하나는 도넛 랩이 주장하는 사이클 수명과 소재 구성을 고려할 때 해당 배터리가 과연 대량 생산이 가능한가 하는 점이다. 비판론자들은 높은 에너지 밀도를 유지하면서 10만 회의 충방전 사이클을 달성하는 것은 알려진 열화 메커니즘을 위배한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이러한 비판은 해당 배터리가 기존 리튬이온 셀과 동일한 전기화학적 스트레스 조건에서 작동한다는 전제를 깔고 있다. 만약 내부 구조가 리튬 도금을 줄이고 부피 팽창을 최소화하며 전류를 보다 균일하게 분산시키는 방식이라면 하이브리드 또는 전고체에 인접한 시스템들이 흔히 그렇듯 특히 방전 깊이가 낮은 응용 분야에서는 극단적으로 긴 사이클 수명도 그다지 비현실적이지 않게 된다. 소형 차량이나 휴대용 기기에서는 자동차 시험 프로토콜에서처럼 전 구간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공격적인 사이클 조건이 드물다. 제조 관점에서 보더라도 대규모 기가팩토리 대신 소형 생산 시설을 강조한 도넛 랩의 선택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이 방식은 전 세계 자동차 수요를 충족시키기에는 부적합하지만 틈새 모빌리티 시장을 위해 수천에서 수만 개 수준의 표준화된 모듈을 생산하는 데에는 매우 적합하다. 다시 말해 생산 전략이 적용 전략과 정확히 맞물려 있는 셈이다. 또 하나의 논쟁적인 지점은 도넛 랩이 글로벌 완성차 업체가 아닌 비교적 소규모 제조사들과 협력하고 있다는 점이다.
비판론자들은 이를 신뢰성 부족의 신호로 해석한다. 그러나 기술 성숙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선택은 오히려 합리적이다. 대형 자동차 기업과의 협업은 매우 엄격한 검증. 그렇다면 이 장치가 초고속 충전과 극도로 긴 사이클 수명을 제공하지만 초에너지 밀도를 설득력 있게 입증하는 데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과연 이를 획기적인 기술로 보아야 할까? 아니면 에너지 밀도는 여전히 타협할 수 없는 절대적 기준으로 남아있는 것일까? 이 영상 아래 댓글란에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시기 바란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테슬라 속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해 주세요. 단 2일 후에 새로운 업데이트가 공개됩니다. 테슬라 전기차나 테슬라 봇에 대한 더 흥미로운 정보를 보고 싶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또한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영상을 절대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